제가 눈수술을 했던 분이었는데 그 다음에 오히려 눈매 교정이 잘 되다 보니까 더 가까워졌어요. 그래서 이마거상을 통해서 눈썹과 속눈썹 사이의 거리를 확보했더니 좀 편안하게 보이고 묻혔던 쌍꺼풀도 보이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심대선 원장입니다. 젊은 분들과 그리고 중년 이후의 분들이 이마거상을 하는 목적이 다릅니다. 젊은 분들의 경우에는 요즘에 워낙 많은 눈수술을 하시기도 하지만 주름 때문에 수술하시는 게 아니고요. 눈수술의 결과 눈썹과 속눈썹 사이가 되게 좁아지면서 답답해 보이는 이미지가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을 통통하고 답답해 보이는 부분을 개선을 해서 좀 더 선해 보이고 여유 있어 보이는 이미지의 변화를 위해서 젊은 층은 수술을 하시게 되겠습니다. 이마거상 젊은 케이스 말씀드릴게요. 전에 이제 제가 눈수술을 했던 분이었는데 그 다음에 오히려 눈매 교정이 잘 되다 보니까 더 가까워졌어요. 그래서 이마거상을 통해서 눈썹과 속눈썹 사이의 거리를 확보했더니 좀 편안하게 보이고 묻혔던 쌍꺼풀도 보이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의 변화가 좀 중요했어요. 눈의 폭이 좀 좁고 눈꼬리가 올라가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좀 싸납고 세 보여서, 그리고 얼굴과 눈매의 쌍꺼풀에 비대칭이 좀 있어서 이를 이마거상을 통해서 좀 선하고 부드럽게 해결했습니다. 물론 이럴 경우에는 듀얼 트임을 같이 함으로써 효과를 극대화했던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쌍꺼풀 수술이 하셨는데 그러다 보니까 눈썹하고 속눈썹 사이가 이렇게 가까워져서 지방을 뽑을 수 있을까요? 도톰한 걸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뽑는다고 되는 게 아니겠죠? 눈썹을 올림으로써 이렇게 편안해 보이고 여유 있어 보이고 좀 근심이 없어 보입니다. 이분은 22년 정도 전에 절개 수술을 받으셨어요. 그리고 12년 정도 전에 다시 매몰로 조금 손을 좀 보셨는데 전체적인 이미지 자체가 아무리 나는 쌍꺼풀 수술을 해도 라인이 안 보이고 답답해 보이고 그렇다고 처짐을 주소로 오셔서 쌍꺼풀을 자꾸 하는 게 아니라 이마거상을 통해서 눈을 좀 시원하게 만들자. 그리고 눈썹이 좀 처져 있고 그러다 보니까 바깥쪽을 눌러서 오히려 뒤트임이 필요한 것 같은 느낌을 줬기 때문에 듀얼 트임 같이 해서 시원하게 만든 경우가 되겠습니다. 젊은 분이지만 왼쪽에 수술 전 사진 보면은 되게 피곤해 보이고 졸려 보이고 그래요. 되게 재밌게 보실 부분은 여기 동공의 아래쪽이 약간 삼백안처럼 떠 있는 경우를 좀 볼 수 있죠, 느낌을. 그러니까 졸리면서 동시에 떠 있어서 이게 뭔가 조금 어색하고 수술한 티가 많이 나고 그런 경우였는데, 눈매 교정 효과를 극대화해서 이마거상 수술을 하게 되면은 오른쪽에 보시듯이 눈썹이 올라가고 거리가 넓어져서 편안해 보이면서 동시에 검은 동자 아랫면이 잠긴 거를 볼 수가 있어요. 눈매 교정 효과가 있었다는 거를 의미를 하고 훨씬 더 생기 있어 보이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네, 이번 콘텐츠를 통해서 각자에게 가장 맞는 효과적인 수술의 방법을 찾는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은 내원을 해주시던지 아니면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빨리 정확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성형외과 전문의 심재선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